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봉고 쓰리 가스차고요. 저상 탑차입니다. 어, 메소드 휠로 휠 교체 작업하러 방문을 주셨는데요. 어, 휠 교체를 하면서 차량에 워낙 많은 공구가 실려 있으시기 때문에 어, 후륜 쪽 타이어, 금호 타이어 포트란 십이 피짜리로 같이 교체 요청을 하셨습니다. 봉고 쓰리 저상 탑차인데요. 어, 여기에 장착해드릴 휠 디자인 메소드 휠입니다. 차량의 폭 자체가 헤드 부분과 뒤에 적재함 부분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어, 옵셋 마이너스 백십짜리로 어, 휠 교체 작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차주분께서 어, 뒤에 적재함 쪽에 어, 공구가 상당히 많이 어, 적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팔 피짜리 타이어는 조금 불안한 듯 어, 느껴지셔서 휠 교체를 하면서 후륜 쪽에는 금호타이어 포트란 일사오알 십삼, 십이 피짜리로 네 바퀴 모두 교체 작업을 요청하셨습니다. 기존 봉고 쓰리 차량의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던 이십삼 밀리미터 hex의 어, 막창 너트인데요. 휠 교체를 하면서 이십일 밀리미터 크롬 캡이 씌워진 크롬 캡 너트로 네 바퀴 모두 교체를 도와드릴 겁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One day I'll be One day I'll be yours.
네, 인천 강화도에서 방문 주신, 아, 엄밀하게 말하면 석모도죠. 어, 그래서 방문 주신 차주분이시고요. 어, 휠 교체 작업으로 방문하셨다가 후륜 쪽에는 어, 금호타이어 포트란 일사오 알 십삼 십이 피짜리도 같이 교체 요청을 하셨습니다. 작업을 진행하면서 어, 전륜 쪽과 후륜 쪽 모두 휠 너트까지 같이 어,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장착을 해드린 메소드 휠의 경우 후륜 쪽 휠 옵세 마이너스 백십짜리 제품이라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헤드 부분과 적재함 부분의 폭이 동일하게 형성된 탑차의 경우엔 마이너스 백십짜리 옵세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어, 너무 돌출이 되면 자동차 검사에도 어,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어, 여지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봉고3 저상 탑차에 교체 장착해드린 메소드 휠 십이 피 타이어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차주분께서 어, 하수구 막힘, 음, 출장을 다니신다고 하니까요. 전화번호 참고하셨다가 가까이 계신 분들 어, 많은 이용을 부탁한다고 하시네요.